그러면은 웹 이력서 제작을 같이 해보도록 하고 한번 살펴보고 나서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네, 잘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번 시간 역시 웹페이지의 구조를 이해하는 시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스크립트를 짜면서 논리적 사고력을 좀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어, 이 페이지를 완성하면은 내 이력서 페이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개인 이력서 관리 정도의 한 세 가지 정도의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포맷을 좀 볼까요? 이력서 포맷 예시를 하나 보면은 요런 페이지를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재직기간 여기 시작 끝나는 요거는 어, 스크립트로 읽어들여 가지고 기간을 연산해 가지고 여기 넣는 거를 오늘 짜보려고 해요. 나머지는 다 그냥 에이치티엠엘에 텍스트를 넣는 방식이죠. 네. 하고 요 웹 이력서는 마찬가지로 반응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이제 화면이 커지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죠. 이렇게. 네. 같이 이렇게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스 코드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이제 방금 보여드린 요 코드가 이제 압축 파일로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개인적으로 해보실 때 그냥 정답 확인 차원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이런 포맷을 이용해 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금 활용을 하고 있죠.